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초보 전문가 되기 함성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bracketing에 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bracketing이라는 게 뭐냐? 앞으로 사진 찍을 때 여러분들은 모든 상황에 bracketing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pan focus로 찍든 아웃 focus로 찍든. 그럼 bracketing의 뜻은 노출을 변화 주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또 책에 보면 노출 보정 이래 가지고 exposure compensatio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보정의 의미는 보충하고 정정한다 이런 뜻인데 상황별로 노출을 정정하는 건데 이 노출 변화 bracketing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bracketing 이렇게 돼 있지만 우리 보통 bracketing 말하면서 적정 노출, 부족 노출, 과다 노출, 한 상황을, 한 피사체를 찍을 때 한 상황을 이렇게 세 점씩 찍는 것을 우리가 bracketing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적정 노출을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normal exposure. 그래서 통상 노멀, 부족 노출은 under exposure에서 under, 과다 노출은 over. 그래서 자, 상황을 자 노멀로 찍습니다. 언더 찍습니다. over 찍습니다. 제자리입니다. 내리세요. 이런 걸 현장에 나가면 제가 반복해서 우리 학생들한테 얘기해서 몸에 배도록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카메라도 보면은 이것을 자동으로 세 점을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팅할 수 있는데 저는 그것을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모든 상황을 세 점 찍는 것이 기본이지만 앞으로 상황을 두 점씩 찍는 걸로 대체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컬러를 찍을 때에 어떻게 bracketing 두 점, 흑백 monochrome 찍을 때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거는 저희 경험에 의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적정 노출을 우리가 말하면 제로, 부족 노출은 언더, 과다 노출은 플러스 이렇게 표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캐논 카메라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full body 카메라는 카메라 뒤쪽에 보면 여기 jog 다이얼이 있습니다. 큰 거. 요거 가지고 이제 안에 들여다 파인더 들여다 보면서 요걸 한 칸씩 돌리면은 요것이 이동을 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고 full body, 지금 여기 쓰고 있는 crop body의 경우는 어떻게 돼 있냐? 카메라 뒷부분에 보면 AV 플러스 슬래시 마이너스 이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를, 자, 파인더를 몸에 이마에다 붙이고 들여다 셔터를 살짝 누르면 안쪽에 숫자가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상태는 뭐냐면 125 왼쪽에 나왔어요. 그럼 125분의 1초입니다. 그 다음에 그럼 두 번째는 F, 여기는 지금 3.5로 돼 있어요. 그러면 조리개 값이 3.5예요. 이건 아웃 포커스를 찍겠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눈금이 나와 있습니다. 그게 bracketing입니다. 그러면 bracketing은 여기 이 카메라는 어떻게 하냐? 여기 뒤에 보면 조금 전에 드린 AV 플러스 마이너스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메인 다이얼을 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메인 다이얼을 셔터를 지금은 전원이 절전을 위해서 딱 끊어졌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터치하면 삑 소리 나면서 다시 불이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요걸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틀면 한 칸 작은 눈금 하나 탁 커서가 이동하게 돼요. 그러면 첫 장은 0에서, 자, 0에서 첫 장을 한 점 찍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bracketing표 누르면서 다시 왼쪽으로 하나 옮겨서 찍으면 언더가 됐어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돌리면 하나 두 칸 오면 플러스로 왔어요. 그러면 다시 찍습니다. 그러고 다시 누르고 제자리 0으로 놓은 다음에 카메라를 내리는 겁니다. 프레임 안에, 화면 안에 똑같은 장면을 완벽하게 일치되는 화면을 세 점 찍는 것이 어떻게 세 점입니까? Normal, under, 마이너스 0.3, 플러스 0.3 한 눈금씩. 여기서 왼쪽으로 한 눈금 가면 마이너스 0.3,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서 플러스 쪽으로 오면 플러스 0.3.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제로 온 다음에 내리는 겁니다. 그런데 캐논은 이제 그렇게 돼 있어서 요거 연습을 하셔야 돼요. 들여다보면서 자 보고 아까 초기에 저장을 했다, 설정을 해놨다, 들여다보고 다시 제로 확인하고 누르고 메인 다이얼 돌려서 마이너스 0.3, 다시 플러스 0.3, 다시 제자리 오고 놓고. 그럼 파인더를 들여다본 상태에서 세 점을 끝내고 제로로 놓은 다음에 bracketing 내린다. 이 연습을 숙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crop body, 캐논의 crop body는 그렇게 돼 있고 니콘은 어떻게 돼 있는가? 니콘은 수로 나와 있습니다. 위에 보면 또 플러스 마이너스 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0.0이 나옵니다. 적정은. 부족은 마이너스 0.3 수로 표기돼요. 다시 또 눌러서 플러스 0.3 이렇게 해서 세 점 끝내고 다시 0.0으로 돌린 다음에 카메라 내리기. 소니는 우리가 보면 여기에 모드 다이얼이 있는데 소니는 모드 다이얼이 이쪽에 있고 여기에 bracketing 다이얼이 따로 있어요. 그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수 0 이래서 눈금이 나와 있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까지 돼 있고 플러스 쪽에는 플러스 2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한 점 찍고 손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마이너스 눈금 하나, 다시 또 오른쪽으로 돌려서 눈금 가고, 그 다음에 다시 0으로 온 다음에 카메라를 내린다. 이렇게 해서 세 점의 사진이 프레임이 똑같아야 된다. 이런 연습을 쭉 하는데, 그러면 아까 이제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동으로 세 점을 조절할 수 있는 기계적인 장치가 있는데 왜 세 점을 못 찍냐? 자, 이거는 우리가 요렇게 기본 훈련이지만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는 이것을 편의상 지난번에 우리 카메라 조작에서 LCD 밝기도 수동 조작 플러스 5 했을 때의 농도를 보면 PC 모니터에 와서 오거나 다시 출력할 때도 농도가 거의 맞아 떨어진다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는 앞으로 여기에 bracketing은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 첫째, 0 찍었습니다. 자, 우리가 컬러 찍을 때, 컬러를 찍을 때는 우리가 standard S에 놓잖아요. 컬러 찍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bracketing을 첫째 장을 0.0을 찍어도 좋지만 마이너스 0.3을 먼저 찍습니다. 한 점. 두 번째 마이너스 0.7을 찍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점만 찍습니다. 두 점. 자, monochrome 흑백일 때는 어떻게 하냐? monochrome 흑백일 경우에는 0.0 적정 마이너스 0.3 요렇게 두 점, 두 점씩만 찍습니다. 요렇게. 이거는 우리가 기억해 두시고 한 장면을 컬러 설정했다, 표준으로 설정했다 이러면 아, 마이너스 0.3, 마이너스 0.7 찍는다. monochrome 했다, 0.0에서 마이너스 0.3 찍는다. 요렇게 설정을 해 놓으면 나중에 후반에 손댈 일이 별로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한 경우 앞으로 야간 촬영이거나 광선이 특별히 또 부족할 때는 마이너스 0.3에서 다시 또 이렇게 언더로도 갈 수 있고 또 플러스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런 건 특별한 경우에는 몇 가지는 기억해 두셨다가 그대로 적용하면 되니까 우선은 우리는 이렇게 해서 세 점 찍는 연습을 여러분 처음에 해도 좋습니다. 하고 좀 익숙해지면 이렇게 두 점을 찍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bracketing 조작을 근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에 보면은 AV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죠. 요거를 누르고 그러면 커서가 지정이 됐죠. 그 다음에 누른 상태에서 메인 다이얼을 돌리면 마이너스 0.3 이동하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다시 또 누르고 옮기면 마이너스 0.7로 커서가 갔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커서를 제로를 돌린 다음에 카메라를 내리셔야 됩니다.
요거를 연습을 해서 파인더를 들여다보면서 LCD 창에서 조작하지 않아도 안에 파인더를 들여다보면서 조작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bracketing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완벽한 화면을 두 프레임을 똑같이 찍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다른 카메라의 경우에는 만약에 이 bracketing 버튼이 다른 쪽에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역시 누르면 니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0.3, 마이너스 0.7이 나옵니다. 그렇게 두 점 찍고 다시 제로로 돌린 다음에 카메라를 내린다. 이런 연습을 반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지금 지난번에 용어 중에서, 사진 용어 중에서 초점을 우리가 뭐라 했습니까? 초점, 포커스라고 했죠. 자, 핀이나 핀트란 말은 절대로 쓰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뭘 했냐면 우리가 화면은, 사진은 프레임이라고 쓰는 것이 바람직하다. 구도라는 말보다 프레임이라고 쓰는 것이 좀 바람직하다. 프레임의 개념은 시간과 공간을 일정한 시점에서 잘라내기잖아요. 잘라낸다는 측면에서 오늘 용어 중에서 trimming이라는 용어하고 cropping이라는 용어를 우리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앞으로 우리가 자주 쓰는 말이기 때문에 trim, trimming. 우리는 이제 우리가 카메라 요거는 crop이니까 crop body 카메라인데 cropping. Trimming과 cropping은 우리가 결과는 같은 것이지만 개념은 조금 다릅니다. Trimming은 우리가 화면을 찍어서 일정 부분을 잘라낼 때를 잘라내는 개념이 trimming이고, cropping은 뭐냐면 화면 찍었는데 아, 요만큼만 쓰고 싶다, 나머지를 버려야지, 이게 우리가 cropping이 되는 겁니다. Cropping, 이게 trimming. 자, 이 개념이 좀 다르죠. 요거는 잘라내는 개념이고, 요거는 따오는 개념입니다. 따서 쓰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사진 찍는 행위 자체가 trimming이며 cropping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